막형이요.
음, 그래서 직선은 사실 근데 이거 직선을 벡터에서 다루는 이유가 뭐냐면 공간 벡터 때문이야. 공간에서 직선 때문에. 근데 그게 사라졌단 말이지. 그게 참 이상하죠. 왜냐면 우리는 이 직선을 벡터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평면에서는 할 수 있지. 기울기, 점. 알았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 우리가 보통은 직선을 할 때 기울기하고 점 이거 두 개면 직선을 무조건 구했지. 그럼 벡터를 이용할 때는 아주 간단해. 벡터를 만약에 이용할 때는 점은 그대로 가는 거야. 점은 똑같이 필요해. 알았어? 성분, 좌표 필요하고 기울기 대신에 사용하는 거. 기울기가 뭐, 뭘 뜻하는 거야? 어떤 점이 있고 직선이 움직일 때 이 기울기라고 하는 건 엄밀히 따지면 직선의 방향인 거야. 그래서 그 방향을 정해주는 것 대신 기울기 대신 사용하는 게 뭐냐면 벡터예요. 그래서 쌤이 방향이라는 단어 썼지. 그래서 그게 방향 벡터인 거야. 알았지? 방향 벡터인 거고 당연히 벡터니까 평행하면 다 되는 거죠. 평행하면 다 되는 거고 이렇게 정의하는 거야. 자, 직선이 있어. 이 직선 L이라는 직선을 내가 이제 벡터 이용해서 표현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지나는 점. 지나는 점을 A라고 하고 이걸 성분을 A, B. 그럼 얘 위치 벡터를 A라고 하면 얘는 그냥 이렇게 표현하겠지. 벡터로 표시하면. 알았어? 그리고 원점이 있다. 얘랑 평행한 벡터가 필요한 거야. 이게 기울기 대신 쓸 거야. 알았어? 그리고 얘를 보통 U라고 불러요. 이 친구 이름이 방향 벡터입니다. 알았지? 그러면 봐봐. 이 직, 자취하고 똑같아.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을 쌤이 P라고 할게. X, Y라고 하면 자, 이런 거지. P랑 A를 이은 벡터 있잖아. 방향은 상관없어. 알았어? 피에이, 에이피 상관없거든? 그래서 벡터를 이 방향 잡도 어쨌든 간에 피에이라는 벡터는 U하고 무슨 관계야? 평행하죠. 그런 그 기울기를 나타내는 벡터가 방향 벡터니까 늘 평행한 이런 애들을 갖고 오면 되고 평행하니까 실수배. 기본적인 내용 이미 다 벡터 배운 것들 갖다 쓰는 거야. 알았어? 이걸 성분으로 쌤이 표시하면 돼요. 피에이 벡터는 어떻게 돼? 종점 빼기 시점이니까. 그치? 에이피라고 해도 되고 상관없어. 그래서 보기 편하게 쓸 거면 X 빼기 A, Y 빼기 B라고 쓰면 돼. 알았어? 이거든 그냥 에이피든 마음대로 하세요. 실수배가 양수음수 바뀌는 거니까. 이거는 T에 잘 봐. 방향 벡터를 쌤이 어디 보자. <clears throat> 아이씨, 알파벳이 엠엔으로 할게요. 알지? 그럼 엠엔이 되는 거야. 이렇게 표현하는 것 뿐이야. 우리가 아는 그 직선 맞아요. 그리고 잘 봐. X 뭐가 되지? 엑스 마이너스 A가 티엠이 되죠. 그럼 X는 티엠 플러스 A야. 위치 잘 봐놔야 돼. Y 빼기 B가 티엔이야. 그럼 Y는 티엔 플러스 B지.
똑같이 매개 변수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t가 여기선 실수배고 미적분에서 매개 변수 되는 거야. 알았지? 이해됐냐? 요거야. 그럼 만약에 내가 니네한테 삼 티 마이너스 일 y는 t 플러스 오 이건 뭐겠어? 이 자체는 방향 벡터가 위치 봐봐. t 붙어있는 거 방향 벡터 그대로 읽으면 돼. 방향 벡터가 삼, 일이고 어딜 지나? 이 뒤에는 그대로 읽어. 마이너스 일, 오를 지나는 직선인 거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만드냐? 이걸 또 변형을 해. 이 식 하나로 그냥 계속 가는 거야. 여기서 t는 뭐지? 여기서 t는 뭐야? 아, 음, 똑같이 하자 그냥. T는 x 마이너스 a 나누기 m이죠. 밑에서 t는 뭐야? m분의 y 마이너스 b지. 같은 t네. 그래서 어떻게 더 표현하냐면 m분의 x 마이너스, 그러니까 벡터에서만 등장하는 특이한 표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거 다 니네가 아는 거야. 우리가 아는 그 직선의 방정식을 다르게 표현했을 뿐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직선이 이렇게 생겼다. 그 여기서 엠엔이 뭘 뜻하는 거야? 방향 벡터 성분인 거고 A하고 B는 지나는 점인 거예요. 그지? 그러니까 직선을 이렇게 표현하면 이렇게 찾으면 되고 이렇게 표현하면은 똑같이, 그지? 찾을 수 있어야 돼. 알았어? 그 다음 이걸 다시 엑스와이로 바꿀 때는 는 K, 는 T. 알았어? 는 T로 하면은 다시 원래대로 바뀌어. 그지? 엑스와이 찾을 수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봐봐. 얘를 우리 등식이니까 이렇게 한번 곱해볼게. n하고 x 마이너스 a는 m의 y 마이너스 b죠. 그지? 그리고 넘겨. 우인이는 봐도 돼. 너 어차피 논술하려면 해야 되잖아. 어차피 기하 기초는 안 해. 논술할 때. 이거야. 니네가 많이 보던 모양 아니냐? 직선의 방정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 거기서 에이비가 어떤 역할이야? 우리가 알던 모양 바꿔볼게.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이게 우리가 아는 직선의 방정식 모양이지. 똑같잖아. 봐봐. x 계수가 뭐였던 거야 사실은? n. 그 다음에 y 계수가 마이너스 m이었어. 그죠? 근데 그 계수만 갖고 와볼게. n, 마이너스 m 순서를 적어볼게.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얘 둘 봐봐. 벡터에서 딱 봤을 때 내적해서 영인 거는 찾아야 돼야지. 내적하면 영이잖아 이거. 그지 않아? 얘랑 얘 곱하고 얘랑 얘 곱해서 더하면 영이죠. 그러니까 이 벡터의 무슨 벡터인 거야 얘는?
수직인 법선 벡터라고 그래요. 법선이 수직인 거. 수직인 벡터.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아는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이 A하고 B가 뭘 뜻하는 거였어? 이 직선의 수직인 직선의 벡터였던 거야. 오케이? 어. 그러면 이 차원에서, 그러니까 이 평면, 평면에서는 수직인 벡터 찾기가 겁나 쉬워요. 예를 들어 숫자로 보여줄게. 잘 봐. 어떤 직선에 방향 벡터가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는 직선이 있어. 그럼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이 삼하고 일이 뭐냐? 삼 일. x계수 y계수 삼 일. 그럼 여기에 수직인 벡터가 누구야? 아무거나. 엄청나게 많겠지. 그지? 내적해서 영인 건 엄청나게 많아. 근데 그 중에 제일 쉽게 찾는 법은, 잘 봐. 자리 바꿔. 그리고 하나만 부호 바꿔. 그게 니네가 맨날 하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인 게 여기야. 그래서 뭐야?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이게 이 직선의 방향 벡터인 거야. 알았어? 이게 이 직선의 방향 벡터인 거고, 왜냐면 방금 했잖아. 이게 수직인 벡터가 이건 거라니까, 계수가. 그리고 이걸 다시 y는으로 바꿔볼게. 그럼 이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되거든? 잘 봐. 기울기가 방향 벡터 대신 쓰인다 그랬지. 방향 벡터가 m, n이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x쪽으로 m 가고 y쪽으로 n 가는 거잖아. 그럼 기울기가 얼마겠어? m분의 n이었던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맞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삼 맞잖아. 이렇게 연결이 다 되는 거야. 결국엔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고, 어떤 애들은 이렇게 나오잖아. 방향 벡터가 뭐야? 라고 물어보는 그런 거 아닌 이상 그냥 우리 이걸로 그냥 다 풀어. 웬만하면. 이게 필요한 거는 는 하나 더 Z. 공간일 때 얘기고 그건 대학 가서 하시고 지금은 사라졌으니까. 알았죠? 그 직선의 방정식 보는 방법이 이거다. 이게 다예요. 그 이걸 활용해서 어떤 것도 하고 이것만 할 줄 알면 돼. 심화 안 들어가니까. 해봐. 어떤 직선이 있어. 이분의 x 플러스 일은 삼분의 y 마이너스 이 이런 직선이 있어. 알지? 그럼 직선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러면 만약에 영 콤마 영에서 여기에 내린 수선의 발 h를 구하셔. 야, 이거 벡터 안 써도 수선의 발 구할 수 있어. 지금 일 학년이 하거든. 직선 있고 원점 있다. 수선 내린 거 수선의 발 어떻게 구하냐? 기울기랑 수직인 직선 구해서 교점 찾잖아. 그지? 그거 구해서 답 나온다니까. 알았어? 서술형만 아니면. 그러니까 크게 많이 필요가 없긴 한데 어떻게 하냐면 잘 봐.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은 매개변수 t로 표현할 수 있어. 오늘 방금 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는 t를 기억하면 되고 여기 있는 모든 점은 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럼 얘가 뭐겠냐? 이티 마이너스 일. 맞아요? x가. 그 다음 여기는 삼 티 플러스 이.
이 점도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 얘랑 얘는 뭔 차이야? t가 누구냐의 차이야. 그죠? 매개변수라는 게 그런 거야. 그러면 그 중에 나는 이 h가 어떤 애야? 원점하고 무슨 관계? 얘랑 수직인 관계지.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에이치 벡터를 찾으세요. 아니, 내가 이렇게 써줄게. 오에이치 벡터하고 이 직선의 방향 벡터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수직이니까 영이겠지. 이거 이용하면 돼. 수선의 발 물어보는 문제는 이거 기억하면 돼요. 알았어? 수선의 발 물어보는 문제는 직선 위에 한 점을 잡아. 뭘로? 매개변수 t로. 그 다음에 그거랑 원점이 아니면 상관없지. 벡터 빼면 되니까. 알았어? 직접 해보면 이거야. 이티 마이너스 일, 삼 티 플러스 이 내적, 이놈의 방향 벡터가 뭐죠? 써있죠. 이, 삼. 그냥 내적하면 돼요. 그럼 영. 그럼 t 나와. 그때 t를 여기다 대입하면 그 좌표가 나오는 거야. 수많은 t들 중에 하나가 선택된 거지. 오케이? 그래서 명심해. 직선 위에 점을 구할 때는 무조건 뭘로 돌아? 매개변수 t로 돌아. 알지? 그걸로 문제를 풀면 돼요. 이게 이제 직선의 방정식의 기본적인 내용. 오케이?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수직인 직선, 법선 벡터 요거는 내적이 영인 직선 가지고 하는 거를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들 실수하는 게, 원방은 간단하니까 실수하는 게 뭐냐면, 예전에 쌤이 이제 한창 기하 벡터 시절에 내신 미적분 지금처럼 빡세게 할 때 시험 일 번에 많이 냈던 게, 자, 직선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예각만 있어? 둔각도 있지. 근데 보통은 뭘 물어봐? 예각을 물어보지. 그지? 그런데 벡터가 이루는 각은 무조건 예각이야? 벡터가 이루는 각은 뭘 갖고 구해? 코사인 가지고 구하지. 그럼 코사인 값이 음수일 수도 있겠네. 벡터니까. 벡터는 반직선이잖아. 그래서 주의사항. 주의사항. 자, 벡터가 이루는 각. 벡터가 이루는 각은 세타라고 하면 코사인 세타의 부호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될 수도 있어요. 알았어? 근데 직선이 이루는 각은 문제에서 예각이라고 할 거야. 그럼 얘는 코사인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절대값을 씌워야 돼. 문제에서 예각이라고 하면. 알았지? 근데 그거를 예각이라고만 생각하고 벡터가 이루는 각을 구하는데 걷다가 절대값 씌우면 큰일 나지. 알았어? 왜 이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 하냐면 직선을 줄 거란 말이야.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이제 어떻게 찾냐? 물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여태까지 어떻게 찾았죠? 미적분으로. 세타 일, 세타 이, 탄젠트 세타, 덧셈 정리. 오케이? 이제 안 해도 돼.
이제 안 해도 돼. 물론 그거는 초월함수일 때는 그걸 쓰고, 그냥 일반 직선 있잖아. 저, 유리수로 된 거, 삼 엑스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벡터 쓰세요. 코사인 세타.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되냐면 각각의 방향 벡터가 들어가면 돼. 생각해봐. 두 직선 이루는 각이야. 그러면 방향 벡터들이 이루는 각이겠지. 근데 주의사항이 뭐라고? 방향 벡터를 이쪽으로 잡을 수도 있어. 그 잘못해서 이게 둔각이 나올 수도 있거든. 괜찮아. 절대값 씌우면 돼. 예각을 물어볼 테니까. 예각이라고 돼 있으면. 알았어? 그러니까 여기에 유 투 하고 유 원 내적 유 투 하시면 되고, 만약에 직선이 어, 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랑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두 직선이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앞에 계수가 뭐라고? 무슨 벡터? 이 직선의 수직인 법선 벡터인 거야. 알았어? 이것도 은근 꿀이거든? 얘도 수직인 법선 벡터인 거야. 알았어? 엄청 빨리 푸는 방법은 직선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걸 가지고 또 무식하게 방향 벡터 또 배웠다고? 방향 벡터 뭐야? 해보자 일단은. 일 콤마 일이죠. 내적 영인 거 찾으면 돼. 아무거나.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하라 했어? 자리 바꾸고 하나만 보고 바꾸라고. 그게 수직인 거니까 마삼 콤마 이로 할게 나는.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집어넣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알았어? 생각해봐. 얘한테 수직인 놈이랑, 이거 나중에 공간도형에서 할 거니까, 얘한테 수직인 놈이랑 얘한테 수직인 놈이 이루는 각이랑 얘네 둘이 이루는 각은 어떨 것 같아? 같겠지. 둘 다 수직이니까. 그래서 바로 요거 두 개 가지고 하세요. 각각 직선의 수직인 벡터가 이루는 각은 두 직선이 이루는 각하고 똑같아요. 알았어? 그러면 어떤 걸 조심해야 되냐? 직선이 있고 직선이 있다. 그림으로 해줄게. 하나는 방향 벡터야. 근데 하나는 법선 벡터야. 얘, 얘 거는 수직인 벡터를 알려줬어. 알았지? 그림 그리면 보일 텐데. 그럼 굳이 수직인 거 갖고 방향 벡터 찾아도 되는데, 알았어? 이거 이제 공간에서 많이 쓰는 건데 평면에서도 찾지 마. 어차피 수직이잖아. 그럼 그냥 노란색, 보라색 둘이 생으로 하세요. 그럼 각도가 어떤 거 나오냐? 여기 각도 나오지. 내가 필요한 거 어디야? 여기 아니야? 무조건 무슨 관계야? 더하면 구십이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하나는 방향, 하나는 법선, 그러니까 종류가 다르면 무조건 원하는 각도를 구십에서 빼면 돼요.
오케이? 정리하면 종류가 같으면 그냥 구해. 종류가 다르면 구십에서 빼면 돼. 알았어? 하나는 방향이고 하나는 법선이면. 음. 그러니까 아예 벡터로 주어진 경우에는 그냥 요걸로 하면 끝나요. 맞지? 그 다음에 이 직선 이용해서 원은 뭐냐? 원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원의 성질 있지? 정의, 성질. 원은, 그치? 그런 정의들. 그런 것들을 쓸 거야. 자, 벡터의 크기는 내가 이제 벡터 시작할 때부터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벡터의 크기는 선분의 길이에요. 그죠? 엄밀히 따지면 벡터하고 그 길이잖아. 그럼 봐봐. 그걸 다 벡터로 표현할 뿐이야. 우리가 예를 들어서 A라는 점을 A, B라고 할게요. 그럼 요거의 위치 벡터를 쌤이 A라고 합시다. 알았지? 그리고 원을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그걸 반지름 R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P라는 점은 X, Y라고 할게. 그러면 원의 정의가 거리가 일정한 점의 자취잖아. 거리가 뭐하고 똑같다고? 벡터의 크기라고. 그럼 어떤 벡터겠어? 벡터를 그냥 이으면 돼. 이것도 종점 안 중요해. 에이피 벡터. 에이피 벡터의 크기가 얼마겠어? R이겠지. 이게 뭐냐? 맞잖아. 선분 에이피라는 뜻이라니까. 벡터의 크기는 선분 길이야. 그럼 이걸 실제로 선분으로 해, 만들어 보자. 뭐겠어? 종점 빼기 시점이니까 x 빼기 a, 그죠? x 빼기 a, y 빼기 b의 벡터일 거고 얘가 그거의 크기가 r이라는 건데 우리가 아는 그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지. 원방이 나와요. 그래서 이 모양 나오면 그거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이 원의 방정식, 이 벡터 내적의 원의 방정식은 뭐만 할 줄 알면 되냐면 니네가 이게 어떤 원인인지 눈치만 챌 줄 알면 돼. 알았지? 원의 성질들이 있잖아. 자, 또 뭐 있을까? 가장 많이 쓰는 것부터 해줄게. 지름 하면 떠오르는 거 무조건 몇 도? 아, 지름 백팔십 도지. 요거랑 연관되는 각도 무슨 삼각형? 그럼 되죠? 그렇지. 어, 직각삼각형. 그러니까 이 A라는 점, B라는 점 가만히 있는데 이 P라는 점 움직여요. 그러면은 에이피비가 수직인 점의 자취가 원이죠. 지름이 에이비니까 그걸 쓸 거야. 어떻게 쓰면 돼? 피에이 벡터, 피비 벡터가 무슨 관계? 수직이다. 바로 내적이 영. 이것도 원 뜻하는 거야. 누가 지름? 에이비가 지름. 이게 나오면 원이라고 눈치채면 된다니까. 아시겠어요? 그죠?
이런 거. 그리고 니네 고일 때 지름의 양끝 좌표 알 때 넓이 그 원 구하는 공식 배웠을 거야. 지름의 양끝 좌표. 여기 엑스 원, 와이 원이랑 엑스 투, 와이 투를 지름 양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 할 때 이렇게 배웠을걸? x 빼기 엑스 원, x 빼기 엑스 투. 이거 교과서에 있는 공식인데 y 빼기 와이 원, y 빼기 와이 투가 얼마? 영. 지금 고일들도 하고 있거든? 뭐 느끼는 거 없어? 얘잖아. 맞지? P 요거 뺀 벡터가 이거잖아. 이 벡터가 이거잖아. 내적했잖아 지금. 근데 증명을 내적을 안 하고 딴 걸로 하죠. 알았어? 여러분들 알고 있는 공식 다 증명된 거야. 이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걸, 이거 자체가 이 내용이기 때문에 원을 뜻하는 거기도 하고. 알았어? 이런 거야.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그 선분의 길이를 가지고 사실 원 말고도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죠. 예를 들면은 이미 벡터 크기 이쪽 파트에서 여러분들 공부를 했겠지만 에이피, 에이피 이런 자치들은 굉장히 많지. 그지? 그냥 선분 길이로 생각해. 이거 나오면 무조건 그냥 이렇게 바꾸면 돼. 에이피 더하기 비피로. 같은 말이야. 그지? 뭐야? 타원. 그죠? 초점이 에이비인 타원. 이렇게 가는 거리 합이 사로 일정한 점의 자치. 이렇게 다 바뀌는 거야. 벡터로 표현했을 뿐인 거지. 알겠어? 그러니까 어, 원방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거고 여러 가지 있긴 있어요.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뭐 문제에서 <clears throat> 주로 다루는 모양들이 적은 거고 자체 방정식 같은 거. 근데 저 요거 이게 되게 심플해 보이지만 저 모양이 이렇게 응용돼서 나와. 이거만 하면 끝나요. 원은. 잘 봐. 저기서 잘 봐야 되는 게 P는 움직이는 점이고 이 A가 뭐 하는 역할이야? 중심이죠. 그러면 한 이거 한번 보자. P는 움직이는 점이야. 에이비 고정점이고. 자, 첫 번째 나누기 하세요. 절대값 상관없지. 그러면 오분의 이 피에이 더하기 오분의 삼 피비 크기가 얼마? 오분의 칠. 알았어? 그럼 얘가 뜻하는 건 뭐에 초점을 두냐? 종점을 신경 써. 종점. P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는 거야?
이게 뭘 뜻하는 거야? P에서 출발한 벡터가 어디로 가는 거죠? 에이비의 삼 대 이 내분점으로 가는 벡터 아니야? 그죠? 그래서 D를 에이비의 삼 대 이 내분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요 밑줄 친 거 자체가 뭐가 되냐면 피디라는 벡터가 되는 거고. 알았지? 그럼 P의 자취는 누가 중심? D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루트, 아니 반지름이 오분의 칠인 원이 되는 거야. 알았어? 그러면 정리하면 이게 뜻하는 거의 자취는 뭐야? 에이비의 삼 대 이 내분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오분의 칠인 원이다. 알았지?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건 알면 무조건 푸는 거고. 나누기 얼마? 삼. 무게중심. 그죠? 삼분의 이죠? 그럼 이 벡터는 피지. 그죠? 무게중심 G로 가는 벡터. 그러니까 결국 얘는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다. 반지름이 이고. 알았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벡터 내적에서 또는 벡터 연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벡터의 합이 등장을 하면, 음? 피에이 더하기 피비를 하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이거를 투피엠으로 바꾸는 거야. 투피엠. 응? 그잖아. 피에이 더하기 피비는 벡터를 만들 때 평행사변형을 만들어야 돼. 그러지 말고 에이비의 중점으로 보내. 그리고 그걸 몇 배? 두 배 하면 끝나거든. 근데 만약에 피엠이 최대면 전체도 최대일 거 아니야. 이렇게 푸는 거야, 기본적으로. 근데 그거를 조금 틀면 어때? 비율을 바꾸면 내분점으로 바꾸는 거니까. 아시겠어요? 내분점으로 해석하는 거야. 그게 이제 원의 방정식 푸는 방법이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돼요. 그러면 거기 있는 내용들, 원, 여기 쌤 그 벡터 내적 유형별 문제에 있는 원에 대한 이야기들은 다 저걸 활용하는 거고, 저기서 살짝씩 원의 성질들이 응용된 거야. 만약에 이 원 쪽에서 안 풀리는 게 있다면 그건 원의 방정식 쪽 내용 개념이 더 필요한 거고, 알았어? 그래서 원의 방정식 표현하는 방, 이야기들은 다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벡터 내적에서 정말 중요한 건 내적의 최대 최소. 알았지? 그거 정확하게 개념 정리하셔야 됩니다. 내적의 최대 최소. 내적의 최대는 수선의 발 내렸을 때 그 길이가 가장 길어야 된다. 그지? 그리고 원 나오면 무조건 어디로 보내라? 중심으로 먼저 보내라. 알았어? 그러니까 기본이 외부에서 원에 있는 점으로 벡터 쏠 때는 무조건 중심으로 보냈다가 그 안에서 왔다리 갔다리 해야 돼. 알았어? 음, 그거 연습을 이제 주중에 좀 하고 공간도형도 같이 연습해서 기하 준비를 하시면 되고.